형사사건 수사, 언제부터 대응해야 할까요? 보통은 경찰조사 연락을 받고 나서 변호사를 찾지만 사실 더 중요한 건 수사가 시작되기 전 바로 지금입니다. 문제가 될 만한 상황에 놓였다면 혐의가 특정되기 전에 미리 법적 위험을 분석하고 대응 방향을 설계해야 합니다. 수사가 시작되고 나면 방어할 수 있는 범위가 급격히 좁아지기 때문이죠. 법률사무소 아신은 바로 이 사전 대응 단계에 집중합니다. 경찰 조사 연락을 받기 전부터 사건의 전체적인 그림을 그리고 발생 가능한 모든 시나리오를 예측합니다. 절도, 성범죄, 보험사기 등 각 범죄 유형별 핵심 쟁점을 미리 분석하고 의뢰인의 상황에 맞는 최적의 방어 전략을 세우죠. 저희는 사건의 결과를 거래 대상으로 삼지 않습니다. 그래서 성공 보수를 전제로 계약하지 않죠. 이는 변호사가 오직 사건 자체에만 집중하고 수사 초기부터 재판까지 모든 과정에서 독립적이고 책임감 있게 판단하기 위한 저희만의 원칙입니다. 민사사건도 마찬가지입니다. 단순히 소송에서 이기는 것이 목표가 아닙니다. 채권 추심이나 손해배상 사건이라면 소송 전에 상대방의 재산을 파악하고 실제로 돈을 돌려받을 수 있는 실질적인 회수 가능성을 가장 먼저 따져봅니다. 부동산 분쟁이나 전세 사기 사건에서는 공인중개사 자격을 갖춘 변호사가 직접 계약서와 등기부 등본을 분석해 권리관계를 명확히 진단하고 가장 확실한 해결책을 설계합니다. 이혼이나 재산분할 같은 가사사건은 감정 싸움으로 번지기 쉽습니다. 하지만 저희는 당장의 감정보다 재산분할 이후 발생할 수 있는 세금 문제나 자녀와의 관계처럼 장기적인 관점에서 분쟁의 소지를 없애는 해결책을 제시합니다. 모든 사건은 변호사가 상담부터 조사, 재판, 그리고 마지막 집행 단계까지 직접 책임지고 진행합니다. 사무직원을 거치지 않고 변호사와 직접 소통하며 전국 어디든 필요한 곳에서 사건을 해결하죠. 형사, 민사, 가사, 행정 절차가 복잡하게 얽힌 사건일수록 처음부터 종합적인 시각으로 접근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2014년 문을 연 이래 저희는 과장된 약속 대신 현실적인 해결책을 제시하며 신뢰를 쌓아왔습니다. 모든 사건을 내일 당장 진행한다는 마음으로 준비하는 것, 이것이 법률사무소 아신이 여러분의 문제를 해결하는 방식입니다. 감사합니다.